LG 싸이킹을 포함한 유선 청소기 4종을 비교 분석합니다. 성능, 가격, 사용 편의성을 중심으로 가성비 청소기를 추천합니다. 5위입니다. LG전자 싸이킹 싸이클론 진공청소기 C40WGY. 카밍 베이지 색상으로 부드러운 분위기를 연출해요. 강력한 흡입력으로 먼지 걱정 없이 깨끗하게 19% 할인된 특별가로 만나보세요. 꼼꼼한 청소, 지금 바로 시작하세요. 4위입니다. 삼성 파워모션 3100 진공청소기로 깨끗한 집을 만들어보세요. 강력한 흡입력과 편리한 사용성으로 쾌적한 공간을 완성합니다. 지금 27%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세련된 라이트 데님 블루 색상의 일렉트로룩스 500 유선 청소기를 만나보세요. 뛰어난 성능은 물론 15만 8천원의 놀라운 가성비까지. 지금 바로 제품 링크를 통해 자세한 정보를 확인하세요. 2위입니다. 신일 코드제로 무선 청소기 혼합 색상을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강력한 흡입력과 편리한 무선 기능으로 집안 청소를 더욱 쉽고 즐겁게 만들어드립니다. 30% 할인된 가격으로 쾌적한 공간을 경험하세요. 1위입니다. 삼성전자 파워모션 2100 진공청소기로 깨끗함을 시작하세요. 강력한 흡입력과 생동감 넘치는 비탈리티 블루 색상이 당신의 공간을 산뜻하게 만들어줄 거예요.